저는 투안입니다. 대화 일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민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투안입니다. 저는 베트남 사람입니다.
대화 이.
저는 투안입니다.
어느 나라 사람입니까?
베트남 사람입니다.
학생입니까?
아니요, 회사원입니다.
육과 EPS 토픽 듣기 일에서 삼 번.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.
일,
한국,
이,
미얀마,
삼,
동티모르. 사에서 오 번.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 사 번,
일,
의사,
이,
목수,
삼,
학생,
사,
주부.
오 번.
일,
회사원,
이,
소방관,
삼,
요리사,
사.
기술자.